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손님들이 오셔갖고 저는 너무 당황했어요. 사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많았어요, 오늘.
예쁜 말 해. 이따가 이따가 하고 예, 예쁜
아니, 그러니까 그, 그따가 하는데요. <laughs> 지금 저
인사해야지 손님들 와서.
어쨌든 손님들이 오셨으니까 모두 즐겁게 또 이분들도 가셔갖고 또 기분 좋으시게 함께 같이 즐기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럼 빨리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여기에 그 전에 인연이 좀 깊어가지고 우리가 그 전에 그 지방 행사 때 그 주연우 콘서트 제가 그래서 인기상을 받았어요.
내 가수.
네, 박수 한번 쳐주세요.
맞아 맞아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예, 반갑습니다. 그리고 우리 그 저 회장님 뵌지도 또 오랜만에 배우니까 건강한 모습 배우니까 더욱더 어, 반갑고, 그때 그 총무님은 어느 분이세요?
총무님 저기 있잖아.
어, 어디, 어디 계세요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예, 예. 그래서 제가 여기는 몇 번째 지금 그 방문의 기회가 있어가지고 다른 교실에 비해서 이렇게 좀 친밀감이 가지고, 예, 그 큰 집 작은 집 그런 그 과정에, 예, 그런 기분입니다. 예, 그리고 이제, 에, 사실은 뭐 인생 사는 게 별거 없다고 그러잖아요. 예? 그래 우리가 이제 일 년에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뭐, 어, 상반기, 하반기 때 이제 우리, 우리 그 야외랄까 등등 해서 우리가 그 단합 겸해서 또 친목 차원으로 이런 그 행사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육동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영종대 그 가까운 거리에 예, 삼, 삼, 사십 분 이제 그 목적지 영종대 그 저 한학의 해수욕장도 있고 또 을왕리 해수욕장, 왕산 해수욕장 등등 또 그 불만 그, 어, 있어요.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우리가 이제 별도로 한 이십오 인승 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 회원님들이 이제 어떤 그 사정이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사연도 있겠죠. 그래서 이제 그 성원이 안 돼가지고 우리 육동만큼은 이제, 예, 그냥 그 저, 저 뭐야 김포, 김포 성묘, 성미역이라고 있어요. 이제 거기에서 이제 우리는 이제 사월 십오일 날 수업 끝나고 거기 가서 이제 저녁 맛있게 들고 이제 오후에 저녁 시간대쯤 이제 그 라이브 카페에서 이제 즐기는 시간을 갖도록 우리는 이제 목, 육동은 이렇게 이제 설정 이제 목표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참고적으로 아시고 우리 그 저 화곡 사동, 사동도 친목 또 앞으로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, 예, 뭔가 좀 활성화하고 그런 기회가 마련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냥 인사 한번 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, 여기는 회원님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. 아, 부러워요. <laughs> 우리 목오동은 이렇게 뭐야 코로나 때 끝나고 또 그냥 회원님들이 또 뿔뿔이 여기저기 다 가시고 또 억지로 그냥 사람들을 이렇게 모집해 놓으면은 또 아, 엘리베이터 공사 때문에 또 한 사 개월, 오 개월을 <laughs> 또, 또 놀아버리니까 얼렁하니. 그런데 아, 여기는 꽉 차니까 너무 보기 좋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국민회관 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아니 선생님이 매번 수업 시간마다 이 화곡 사동 자랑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멋쟁이 언니분들, 오빠분들 많이 계시다고 해서 왔더니 정말이시네요. 눈이 부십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회원님들 저 아시죠? <laughs> 반갑습니다. 오늘 재밌게 놀다 갈게요. 네.
차려 경례 들어가세요. <laughs> 조심 조심 카메라. 응, 조심 조심. 네.